예, 안녕하세요. 노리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스타워즈라는 이 글씨를 이렇게 써줬는데 애니메이션을 이제 줘볼 거예요. 그래서 앞뒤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줄 겁니다. 자, 애니메이션을 이제 주는 방식이에요. 애니메이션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2D와 3D로 나뉘어요. 그래서 이 텍스트를 우리가 여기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앞쪽에 삼각형을 열게 되면 이렇게 옵션이 열려요. 텍스트 같은 경우는 텍스트라는 옵션이 하나가 더 있고요. 일반적인 모든 레이어들은 transform이라는 기본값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solid layer도 역시나 transform이라는 기본값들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모든 애니메이션들이 가장 기본적인 이 옵션들은 무조건 이 transform이에요. 그래서 이 안을 열게 되면 텍스트만 열게요. 앞에 삼각형을 열게 되면 transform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들이 표시가 돼요. Anchor point, position, scale, rotation, opacity. 그래서 중심점, 포지션, 위치죠. 위치. 그리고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말할 때 이제 쓰는 거예요. 스케일, 크기가 바뀌는 애니메이션. 그리고 로테이션, 회전, opacity, 투명도입니다. 각 모든 옵션들은 단축키를 가지고 있어요. Anchor point는 A, 포지션은 P, 스케일은 S, 로테이션은 R, opacity는 T예요. Opacity만 틀리죠? Transparency라는 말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opacity의 약자가 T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가 원하는 옵션만 그때그때 이렇게 열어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옵션도 같이 보고 싶어요. 그래서 P가 열려있는 상태에서 Shift 키가 옵션이에요. 그래서 Shift 키가 옵션 키인데 이 Shift는 옵션을 같이 열어주는 더하기와 빼기가 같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Shift 키. 그래서 다중 선택할 때, 그리고 다중 선택을 취소할 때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포지션 P 눌려져 있는 상태에서 Shift 키 누른 채로 S 하게 되면 스케일 부분이 추가가 돼서 열리게 돼요. 다시 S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S만 스케일만 사라지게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애니메이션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가장 간단한 애니메이션들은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기록이 돼야 돼요. 우리가 열심히 달리기 할 때 초시계를 눌러주듯이 여기 앞에도 기록을 위해서 앞에 초시계들이 달렸어요. 그래서 이 초시계를 통해서 애니메이션이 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있는 텍스트의 위치가 저장을 해주고 싶어 수치로 되어 있죠. 이 수치는 언제나 가로 세로가 기본이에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순서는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우는 그래프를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가로축은 X, 세로축은 Y예요. 그래서 X 가로, Y 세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치를 자꾸 움직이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요. Y도 역시나 마찬가지고 글씨 텍스트를 자체적으로 모든 레이어들을 자꾸 움직이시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주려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 위치를 기억을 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초시계를 눌러서 기억할래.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계속 흐르는 거예요. 우리 달리기 눌러주게 되면 초시계 클릭 시작 하고서 눌러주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야 됩니다. 기본 베이스예요. 그래서 시간이 흐르고, 자, 초시계는 이미 눌려져 있기 때문에 기록은 자동으로 이제 돼요. 초시계는 더 이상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초시계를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기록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초기화가 돼버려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초시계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주게 되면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가서 정확한 값으로 이 애들을 원하는 위치나 값을 먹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었던 이 수치의 값 644.5 331.7에서 이 시간에 왔을 때 944.5 457.7이라는 이 값으로 왔을 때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예요. 이 값에서 이 값으로 가죠 라고 해서 이동 경로가 보이면서 나오게 되죠. 초시계가 눌려있을 때만 무조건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시간 이동, 그리고 원하는 값 이동. 근데 가끔씩 이곳을 가기 위해서 똑같은 곳이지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기서 가고 조금 움직인 다음에 여기 더 가야지, 원하는 시간 가고 더 가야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우리가 잠깐 멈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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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랑 똑같아요. 잠깐 멈춰줘야지. 그래서 우리는 A라는 값과 B라는 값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값에서 시작을 해서 B라는 값으로 와줘. 중간에 어차피 들릴 곳 없이 자동으로 들려지잖아요. 우리가 100m 달리기 하듯이 처음과 끝만 있으면 되는 거야. 처음과 끝. 중간에 어디 들려야 돼 라고 할 때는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일자로 갈 건데 그러면 여기만 필요하지 중간에 들릴 곳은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중간에 들리는 애들은 무조건 키프레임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가면서 애니메이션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애들은 선택을 해서 delete 버튼으로 지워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가긴 할 건데요. 중간에 다시 이쪽을 한번 들려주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먼저 만들어서 이렇게 가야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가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미 만들어진 상태에서 중간쯤에 내가 저곳을 들려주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중간에 시간에 와서 이 텍스트를 위쪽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텍스트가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모든 애들은 시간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을 꼭 먼저 이동을 시켜 주셔야 돼요. 초시계가 눌려지게 되면 기록, 그 다음에 위에서 시간 이동, 하단에서 다시 기록, 값의 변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시간의 이동. 그래서 직접 마우스를 움직여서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스페이스바로 눌러서 확인도 가능합니다. 사실 이 스페이스바는 비디오 프리뷰라는 기능인데 예전에는 오디오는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오디오도 나오기 때문에 그닥 쓰는데 지장은 없고요. RAM preview의 반 정도의 기능을 지금 하고 있어서 나중에 이제 설명드리긴 하겠지만 스페이스바로 기본적으로 모든 애들의 확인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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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모든 애니메이션이 같아요. 그래서 필요 없을 때는 초시계를 눌러서 날려버리시면 돼요. 그러면 애니메이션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초시계를 끄는 행동은 그냥 나 이 자리에서 그냥 끝낼래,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을래 랑 똑같아요. 그래서 각 분야에 맞춰서 이제 초시계가 눌려지고 꺼주실 때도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맨 처음 다시 이 장면으로 나는 멈추고 싶은데 아무 생각 없이 중간에 꺼주시게 되면 얘는 초시계가 꺼진 시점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꼭 꺼주실 때 내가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더 이상 작동이 안 했으면 좋겠어, 키프레임들 아무것도 필요 없어 라고 하실 때는 꺼주셔도 돼요. 애니메이션이 다 날아가고 없어지죠.
그쵸? 그래서 스케일 여기서부터 뭐 나는 여기서 수치를 직접 줄여서 작아지는 애니메이션을 줄 거야. 포지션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으로 애니메이션을 줄 거야. 더 이상 이 애니메이션을 유지된 채 더 이상 주고 싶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애니메이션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직접 이 애니메이션들을 움직여 가면서 본인이 감을 잡으셔야 돼요. 이 법칙은 절대 흔들려서 안 돼요. 초시계가 눌려지고 원하는 시간대에 이동을 해서 값을 바꿔준다거나, 그리고 똑같은 시간대에서 다시 입력을 하게 되면 값의 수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주의를 하셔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시간을 움직였다고 생각해서 제자리에서 엄청 바꾸시다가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 결국 모든 애니메이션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다시 뒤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값을 모르니까. 그때는 edit 해보시면 undo 기능을 이용해서 다시 뒤로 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다시 뭐 살린다고 보실 수도 있고 잘못했던 것들을 바로 잡아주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키프레임의 연습이 가장 첫 번째 해야 할 일이에요. 그래서 직접 키프레임 애니메이션들을 확인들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뿅!